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삶으로 안내하는 춘돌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3기 신도시 고양 창릉 신도시의 호수공원이 예상되는 곳에 나왔습니다. 아마 예상 위치는 현재 이렇게 뒤에 보이는 위치인데 고양 원흥지구 수변공원과 붙어있는 창릉 천변인 아마 이곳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창릉천의 가장 넓은 부위인데 아직까지 창릉 신도시의 정확한 개발 계획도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곳에 호수공원을 예상하는 이유는 창릉 신도시 포함된 지역에서 창릉천 중에 가장 넓은 지역이며 호수공원 담수 용수 유입과 방류가 중요한데요. 일산 호수공원의 경우 용수 유입은 한강 잠실 수중보 상류에 있는 자양 취수장에서 유입되며 한류천과 장항천을 통해 한강 하류로 방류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창릉 호수공원의 담수 용수는 창릉천에서 유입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 수질 관계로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물론 방류는 창릉천을 통하여 한강 하류로 아마 방류될 걸로 예상됩니다. 고양 창릉역 예정지가 저기 보이는 원흥 7단지 그 동일 스위트 아파트 옆에 있는 길을 통해서 요 다리를 지나갔고 저 하우스 있는 지역, 그 지역에 아마 창릉역이 예정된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호수공원 가까이에 창릉역이 들어올 것 같고, 또한 북쪽으로는 삼송지구가 있고 서쪽으로는 원흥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릉 신도시가 신도시로 편입되는 동쪽과 남쪽은 전부 다 이 주변에 동서남북이 전부 다 주거지역으로 해서 그 사방 모든 지역의 아파트들이 호수공원 주변에 주거 벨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창릉 호수공원의 규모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창릉 신도시 전체 공원 예정 면적은 330만 제곱미터입니다. 약 100만 평 정도로 전체 공원의 예정 면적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계획되어 있습니다. 창릉의 가장 큰 공원인 망월공원이 전체 공원 예정 면적의 한 60에서 70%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발표된 내용이 뭐냐면은 서울숲공원의 2배 정도, 서울숲이 약 한 35만 평 정도 되니까 한 60에서 70만 평 정도의 그 창릉 망월공원이 들어올 것이고, 나머지 그 적은 공원들을 구분해 봤을 때 한 호수공원의 면적은 한 7에서 한 10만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이 정도 크기만 돼도 주민들이 편안하고 쾌적한 휴식처로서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 얼마 전에 일산 호수공원과 비교하면은 어느 것이 더 큰가요? 라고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산 호수공원은 전체 면적이 43만 평입니다. 그 중에 호수 면적만 9만 7천 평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창릉 신도시 크기는 일산 신도시 규모의 절반이 조금 넘습니다. 호수공원의 크기는 일산 호수공원과 비교할 때 약 한 4분의 1 정도 크기로 조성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최근 고양시 전체의 부동산 가격이 상승되었습니다. 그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창릉 신도시에서 가장 가까운 원흥지구 같은 경우에 기존의 매매 물건이 거의 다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신도시 발표 전보다 약 한 5천만 원에서 한 7천만 원 정도, 거의 8천만 원도 호가가 상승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래가 다 완료가 되었고, 향후 창릉 신도시의 개발과 함께 일산, 그 다음에 향동, 원흥, 삼송, 지축, 행신, 화정 등 고양시의 모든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동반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 같이 함께 발전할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창릉 신도시에 확정된 고양선 지하철역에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창릉 신도시 호수공원 예정지에서 행복을 안내하는 춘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